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모든 생명이 부처임을 깨닫는 순간 참된 자유가 시작됩니다. 도생 스님의 가르침처럼 번뇌 속에서도 해탈의 길을 찾고 순간의 깨달음이 우리를 밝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지혜와 자비가 함께하는 하루 되십시오. 자, 그럼 대승 경전 속에 이런 위대한 가르침이 숨어 있었구나. 옛날 한 마을에 깊은 번뇌에 빠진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많은 경전을 읽었지만 여전히 해탈의 길을 찾지 못해 늘 고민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도생 스님의 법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깨달음이란 먼 곳에서 찾는 것이 아니다. 순간의 인식, 즉 돈오로 모든 것이 명확해질 수 있다. 수행자는 의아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랫동안 수행해도 여전히 마음이 어둡습니다. 순간의 깨달음이란 어떻게 가능한 것입니까? 도생 스님은 미소 지으며 물 한 그릇을 가리켰습니다. 이 물이 뜨거우면 차가운 물을 부으면 되고, 차가우면 따뜻한 물을 부으면 된다. 물의 상태가 바뀌는 데는 시간이 필요한가? 수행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즉시 변합니다. 스님은 고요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마음도 마찬가지다. 수행이란 단순한 축적이 아니라 본래 있는 불성을 깨닫는 일이다. 그 순간을 맞이하는 것이 바로 돈오다. 그 순간 수행자의 마음이 환히 열렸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깨달음이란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본래 자신 안에 존재하는 것이었음을. 이후 수행자는 더 이상 깨달음을 멀리 찾지 않고 매 순간 자신의 불성을 바라보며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대승 경전 속에 이런 위대한 가르침이 숨어 있었구나. 옛날 중국 동진 시대 한 젊은 수행자가 깊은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경전을 연구하고 수행을 거듭했지만 여전히 깨달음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도생 스님이 법문을 펼친다는 소식을 듣고 한 걸음에 달려갔습니다.
법회에서 도생 스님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깨달음은 시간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다. 본래 있는 것을 아는 것이다. 수행자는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 스님, 깨달음이란 오랜 수행과 정진 끝에 얻어지는 것이라 배웠습니다. 어찌하여 순간의 깨달음, 즉 돈오를 말씀하십니까? 도생 스님은 수행자의 손에 작은 거울을 쥐어주었습니다. 내 손에 든 거울을 보아라. 먼지가 묻어 있다면 닦아야 맑게 비추겠지. 그러나 그 본래 성질은 이미 빛나고 있지 않느냐? 수행자는 거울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먼지가 묻어 있었지만 닦자마자 맑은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도생 스님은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중생의 마음도 마찬가지다. 본래 불성이 충만하지만 번뇌와 무지가 가려놓았을 뿐이다. 깨달음은 먼 미래가 아니라 이 순간에도 가능하다. 이 가르침은 기존 불교계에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당시 대다수의 스님들은 오랜 수행과 점진적인 닦음을 통해 깨달음에 이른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도생 스님의 돈오설을 듣고 손사래를 치며 말했습니다. 어찌하여 수많은 수행의 공덕을 무시하고 단번에 깨닫는다는 허황된 말을 하느냐? 이단이다. 바른 가르침이 아니다. 도생 스님은 조용히 웃으며 답했습니다. 구름이 하늘을 가린다고 하늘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마음을 덮고 있는 무명을 거두면 본래의 깨달음이 드러나는 것이다. 이를 어찌 먼 길을 돌아서만 찾을 수 있다고 하겠는가? 그러나 도생 스님의 가르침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심지어 그를 외도로 몰아세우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사상을 부정하며 비판했고 그는 점점 설 곳을 잃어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새로운 경전이 등장했습니다. 열반경이 번역되면서 법신은 모든 생명에 깃들어 있다는 가르침이 널리 퍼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깨달았습니다. 대승 경전 속에 이런 위대한 가르침이 숨어 있었구나. 그제야 사람들은 도생 스님의 가르침이 헛된 것이 아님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돈오는 단순한 주장이 아니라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남긴 진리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이 불성을 지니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깨달음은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아차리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어둠 속에서 방황하지 않게 됩니다. 깨달음은 먼 길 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있다. 구름이 하늘을 가려도 하늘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번뇌가 마음을 가려도 불성은 항상 빛난다. 물 한 방울이 바다를 품고 있듯 중생의 마음 속에는 이미 부처가 깃들어 있다. 거울에 먼지가 쌓여도 닦으면 원래의 빛을 되찾는다. 우리의 마음도 그러하다. 불성을 찾기 위해 헤매지 마라. 내 안에 이미 존재하고 있음을 깨달아라. 도노란 새벽에 떠오르는 태양과 같다. 오랜 밤이 필요하지 않고 단 한순간에 빛이 퍼진다. 모든 중생이 본래 부처이니 단지 이를 가로막는 무명을 벗어나면 된다. 진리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다만 보지 못할 뿐이다. 강물은 스스로 흐르며 바다에 이른다. 수행 또한 자연스럽게 마음을 맑히는 것이다. 바람이 지나가도 하늘은 그대로 있듯 번뇌가 스쳐가도 본래의 깨달음은 변하지 않는다. 진정한 수행은 새로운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본래 있던 것을 깨닫는 것이다. 빛을 찾으려 하지 마라. 스스로 빛이 되어라. 한 송이 꽃 속에도 부처가 깃들어 있듯 우리의 삶 속에도 진리가 깃들어 있다. 길을 걷는 자는 길을 찾아 헤매지 않는다. 깨달은 자는 더 이상 깨달음을 찾지 않는다. 어둠을 원망하지 말고 등불을 켜라. 본래 네 안에 있는 불성을 밝히면 된다. 옛날 중국의 불교계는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한때 도생 스님이 주장한 돈오, 즉 순간의 깨달음 이론은 불교계에서 심한 반발을 받았고 그는 외도로 몰려 설 곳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른 뒤 서역에서 온 한 고승이 중국에 도착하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단무참 스님이었습니다. 그는 인도에서 가져온 경전들을 번역하는 데 힘을 쏟았고 그중 하나가 바로 열반경이었습니다. 단무참 스님은 불자들에게 열반경을 가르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열반에 드셨지만 부처님의 본래 몸인 법신은 항상 존재한다. 그는 이어서 설명했습니다. 법신은 모든 생명 속에 잠재되어 있으며 그것을 깨닫는 순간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 불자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모든 생명 속에 부처가 있다니. 그렇다면 도생 스님께서 말씀하셨던 돈오설도 사실이 아닌가? 그동안 불교계는 깨달음은 오랜 수행과 점진적인 정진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고 믿어왔습니다. 그러나 열반경의 가르침은 달랐습니다. 본래 부처이므로 마음의 어둠이 걷히는 순간 단번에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법신 상주설이었습니다. 즉, 부처님의 본래 모습인 법신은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존재하며 모든 중생 안에 깃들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가르침이 널리 퍼지면서 사람들은 다시금 도생 스님의 돈오설을 떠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한 수행자가 고민하며 단무참 스님을 찾아왔습니다. 스님, 저는 수행을 오래 했지만 아직도 깨달음을 얻지 못했습니다. 저는 과연 해탈할 수 있을까요? 단무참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물었습니다. 네가 지금 깨달음을 얻지 못한 이유는 무엇이라 생각하느냐? 수행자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아직 업장이 두껍고 수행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스님은 근처의 연못을 가리켰습니다. 저 연못을 보아라. 물이 맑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수행자는 당연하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흙이 가라앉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맞다. 하지만 물 자체는 본래 맑지 않느냐? 우리의 마음도 그러하다. 본래 깨끗한 불성이 있지만 번뇌와 무명이 그것을 흐리게 할 뿐이다. 깨달음은 시간이 아니라 맑음을 보는 순간에 이루어진다. 수행자는 그제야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이미 부처의 성품을 지니고 있었군요. 단지 그것을 깨닫지 못했을 뿐입니다. 이 가르침이 널리 퍼지자 불교계에서도 도생 스님의 돈오설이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외도로 몰렸던 돈오설이 이제는 대승불교의 중심 사상 중 하나로 인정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중생은 본래 부처이다. 깨달음은 먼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가능하다는 가르침입니다. 과거 도생 스님은 많은 비판을 받았지만 진리는 시간이 지나도 빛을 잃지 않습니다. 열반경의 번역과 법신 상주설의 등장으로 그의 사상은 다시금 빛을 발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구름이 아무리 하늘을 가려도 태양은 사라지지 않는다. 우리의 불성 또한 흐려질 뿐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구름이 태양을 가려도 태양은 사라지지 않는다. 번뇌가 마음을 덮어도 불성은 항상 빛난다. 연못에 물이 흐려져도 본래 맑음은 변하지 않는다. 우리의 마음도 그러하다. 모든 중생은 이미 부처다. 다만 그것을 깨닫는 순간이 다를 뿐이다. 깨달음은 쌓아가는 것이 아니라 본래 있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이다. 법신은 항상 존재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부처님과 분리된 적이 없다. 번뇌를 걷어내는 순간 본래의 지혜와 자비가 드러난다. 먼 길을 떠나지 마라. 찾고자 하는 부처는 이미 내 안에 있다. 물방울이 바다와 다르지 않듯 중생과 부처도 다르지 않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될 것을 가르치지 않았다. 이미 있는 것을 보라고 하셨다. 고요한 호수에 달이 비추듯 맑은 마음에는 진리가 깃든다. 열반은 죽음이 아니라 모든 존재 속에 깃든 영원한 법신을 깨닫는 것이다. 무명을 걷어내면 본래의 광명이 드러난다. 어둠이 사라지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다. 어둠 속에서 길을 찾으려 하지 마라. 내 안의 빛을 먼저 보아라. 과거에 얽매이지 마라. 깨달음은 지금 이 순간에도 가능하다. 모든 것은 변하지만 부처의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 내 안의 불성 또한 그러하다. 옛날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수년 동안 깊은 산속에서 수행하며 깨달음을 얻기 위해 노력했지만 여전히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단무참 스님이 열반경을 번역하며 법신에 대해 가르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한걸음에 찾아갔습니다.
그는 단무참 스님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오랫동안 정진했지만 여전히 해탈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저는 깨달음과 너무 먼 사람인가요? 단무참 스님은 조용히 웃으며 한 잔의 물을 떠다 주었습니다. 이 물을 보아라. 여기에 흙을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 수행자는 대답했습니다. 흙이 섞여 물이 흐려집니다. 스님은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물이 다시 맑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흙이 가라앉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자 스님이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렇다. 하지만 물 자체는 원래 맑지 않느냐? 수행자는 그제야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 제 마음도 원래 깨끗한 것이군요. 번뇌가 덮어 있을 뿐 본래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었군요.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그렇다. 내 안에는 이미 부처가 깃들어 있다. 깨달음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가능하다. 단지 그것을 가로막는 무명과 집착을 걷어내면 될 뿐이다. 이후 수행자는 더 이상 깨달음을 먼 미래에 두지 않았습니다. 그는 본래의 불성을 믿고 순간순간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울려 퍼지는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대승 경전 속에 이런 위대한 가르침이 숨어 있었구나. 본래 빛나는 거울 속에 먼지가 쌓였다 한들 그 빛이 사라질 리 없으리. 손끝으로 쓸어내는 순간 이미 있던 광명이 드러나듯 강물 위를 흐르는 달빛. 손으로 잡으려 하면 멀어지지만 고요히 바라보면 이미 내 안에 있네. 법신은 항상 머물러 우리 안에 깃들어 있음을 어찌 모를까. 구름이 하늘을 덮어도 태양은 사라지지 않고 마음의 번뇌가 일어도 불성은 변치 않으리. 깨달음이란 오랜 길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스스로 빛나는 것. 대승경전 속 깊이 숨겨진 진리, 도생의 가르침은 멀리 있지 않네. 모든 생명 속에 부처가 깃들었고 그것을 아는 것이 바로 도노라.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